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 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실리콘을 쓰다 보면 나는 실리콘에 정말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. 의외로다가. 그리고 실리콘을 쏘는 게 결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실리콘을 쓸 수, 쉽게 쏠 수 있는 방법이 뭐 없을까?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실리콘은 많이 쏴본 사람도 힘듭니다. 그리고 매일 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. 실리콘은 특성상 이 한번 끈적끈적 거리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좋은 방법을 이렇게 테이프를 감아 붙여 놓는 거예요. 이렇게 테이프를 테이프를 붙여 놓고서 그냥 쉽게 이렇게 실리콘을 쏴 놓고서 이런 고무 헤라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고무 헤라로다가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모자라는 부분은 보충해 가면서 될 수 있으면 턱이 안 지게 박박 문질러 주십시오. 박박. 자, 이렇게 문지르셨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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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프를 떼어내는 겁니다. 테이프를 떼어내면 이렇게 깨끗이 아마추어가 쏜 거라고는 예상도 안 가게 이렇게 깨끗이 실리콘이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실리콘 쏘는 게 자신이 없으시다고요? 이렇게 한번 작업해 보십시오. 웬만한 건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집에, 가정에 실리콘 깨끗하게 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집안의 만능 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.